대한민국
모든 수험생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꼭 지켜야 할
코로나십구
예방 생활
수칙
텐. 짜잔!
오늘은 내가 건강지킴이 마스크를 꼈는지, 손을 잘 씻는지, 기침을 못 소매야 하는지 컬럭컬럭 다 보입니다. 제가 못 볼 줄 알았죠. 여러분들의 건강한 수험 생활을 위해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두 눈으로 지켜볼 거예요.
맑게, 건강하게, 자신있게. 맑은 공기가 빠른 두뇌 회전을 돕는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코로나 바이러스도 잡고 공부하다 흐트러진 집중력도 높이는 방법, 바로 하루에 두 번 학습 환경을 환기해 주는 건데요. 메가스터디 학원은 하루에 두 번 환기하고 학생들의 손길이 닿는 곳곳마다 꼼꼼하게 소독하며 코로나 바이러스는 물론 학습을 방해하는 유해한 환경을 원천 차단하고 있습니다. 절로 공부가 하고 싶어지는 환경, 메가스터디 학원은 아주 건강합니다. 바이러스 청정 지역을 지켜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혹시 어, 공부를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불안한가요? 이럴 때일수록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는 것만큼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어, 영상을 보는 오늘만큼은 모든 근심 걱정 다 잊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푹 쉬어보는 건 어떨까요? 충분한 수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
하나, 삼십 초 동안 꼼꼼하게 손 씻기. 둘, 기침은 옷 소매로 가려주는 센스. 셋, 학원 등원 시 외출 시엔 꼭 마스크 착용하기. 이미 다 알고 잘 지키고 있겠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선생님이 오늘도 다시 한번 강조할게. 코로나 때문에 아파서 공부 못하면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일상 속에서 지킬 수 있는 거는 꼼꼼하게 지켜서 코로나가 우리 근처에는 얼씬도 못하게 하자.
선생님은 요즘 인맥이 좁아지고 있어요. 흥. 그래도 괜찮아요. 안전하게 여러분들과 공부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당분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은 자제하기! 사실 선생님 간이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적인 느낌.
자, 수험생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휴식이 최고의 보약이라는 사실. 자, 우리 아픈데도 수업 진도 때문이나 뭐 남들한테 뒤처지지 않으려고 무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앞으로 컨디션이 엉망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앞으로 몸이 아프거나 힘들거나 고단할 때 좀 쉬어도 괜찮아요. 알겠죠? 불안해도. 우리 심지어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러분 괜찮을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또 건강이 최우선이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리 앞으로 몸이 아프면 집에서 한 삼 일에서 한 사 일 정도 쉬자고요. 알겠죠?
여러분, 요즘 건강 챙기랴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도 중요해요. 불안한 마음을 버리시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특히 우리 메가스터디학원 재원생 여러분도 화이팅! 선생님이 항상 도와줄 겁니다.
아무리 선생님 옆에 찰싹 붙어있고 싶어도 우리 당분간은 참자. 자, 선생님 보고 따라해봐. 한 팔 벌리고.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공부할 때, 밥 먹을 때, 누군가 마주칠 때 이 정도 간격은 무조건 유지하기. 한 팔 벌리고 또 한 팔 벌리고. 다시 한번 이만큼 건강거리 기억해 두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학생, 지금 마스크 벗고 있죠? 나 하나쯤이야 하는 안일한 생각이 코로나십구를 키웁니다. 마스크 쓰고 손 씻고 지켜야 할 게 많지만 우리 다 같이 코로나십구 수칙을 지키며 생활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더 나아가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예방수칙을 지켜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어, 강의실에서 상담실에서 어, 우리 물리적인 거리는 더 멀어졌지만 심리적 거리는 훨씬 더 가까운 거 알지? 어, 내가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말하렴. 내 마음속에 부동의 일 위는 항상 너야.
우리 모두 힘을 합쳐 함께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공부에 매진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도 더욱 노력하고 항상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메가스터디 재원생 여러분 화이팅!
대한민국 의료진 여러분!